오월 십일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민수기 이십 장, 시편 오십팔 편, 오십구 편, 이사야 구 장 뒷부분, 십 장 앞부분, 그리고 야고보서 삼 장입니다. 오늘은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르는 거짓말이 왜 나옵니까? 우리 마음에 독한 시기와 다툼으로 자신을 자랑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십삼 절에서 말하는 지혜의 온유함입니다. 지혜는 위로부터 오는 것이고 이것을 나의 온유함, 즉 겸손과 화평으로 이루어 나아가는 것이지요. 이러지 못한 사례를 민수기 이십 장에서 찾아보십시다. 이 므리바 물 사건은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됩니다. 광야 사십 년이 지나고 이스라엘 회중은 다시 가데스로 도착합니다. 이곳에 물이 없어서 모세와 다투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이 솟게 하는 기적을 기록한 장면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문제는 모세와 아론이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다는 것이고, 계속해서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거룩함을 나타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동일한 사건이지만 이 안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했고 여호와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거룩함을 나타내셨습니다. 어찌 된 일일까요? 모세는 앞서 야고보서에서 살펴본 것처럼 시기와 다툼으로 반석을 쳤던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아닌 자신이 그 일을 하는 것처럼 나타내려 했습니다. 겸손과 화평을 위한 지혜의 온유함 없이 반석을 쳤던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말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이스라엘 회중의 원망과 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모세는 시기와 다툼으로 이 일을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어 목마른 백성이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깨달아야 할 하나님의 거룩함은 이것입니다. 우선 하나님이 우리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그 목적을 알아야 되는데, 당연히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이지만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 진노하신다는 사실을 꼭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우리는 지혜의 온유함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거룩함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오만방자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지혜의 온유함으로 화평을 이뤄가야 합니다. 부모로서, 교사로서, 아니면 어떤 지위에서든지 간에 내가 가진 권위를 다툼을 위해 사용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나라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우리는 그저 주어진 위로부터 온 지혜를 가지고 온유함으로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겸손과 화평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